자, 이십팔 번 이 차 방정식인데요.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가질 때를 구하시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음의 실근을 가질 때를 구하시고, 자, 두 가지를 요구를 하고 있어요. 자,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 서로 다른 두 음의 실근. 자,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 자, 방정식을 가지고 우리가 어, 그러면 여기서 미리 좀 조사를 해 놓을게. 판별식 사분의 d를 자, 미리미리 좀 조사를 할게요. 판별식 b 제곱, 그러면 a b 제곱 마이너스 ac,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자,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가 되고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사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게 지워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팔, 판별식을 조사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근과 계수의 관계로부터 합을 구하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이에 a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근과 계수의 관계로부터 곱은요, a분의 c니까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가 되어서, 자, 인수분해 하시면 에이에이가 되고요. 사, 일은 사가 되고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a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a 플러스 일, 이렇게. 자, 판별식과 판별식, 그 다음에 합, 곱을 이렇게 구해놓고, 일 번에서는 뭘 요구했죠? 두 근이 모두 두 양의 실근. 그럼 두 양의 실근을 가지려면 서로 다른이니까 판별식인 누구? 마이너스 a 플러스 팔이 영보다 커야 돼요. 그죠? 따라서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팔보다 커야 되고, 따라서 a는 팔보다는 작아야 돼요. 그죠? 판별식. 그 다음에 합. 합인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에 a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커야 돼요. 그죠? 합이 영보다 커야죠. 따라서 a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어때야 돼요? 작아야 돼요. a는 이보다 작아야 돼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곱. 곱은 뭐죠? a 마이너스 사, a 플러스 일인데요. 그거 역시 영보다 커야죠. 그러면 큰 근보다 크고요. 또는 적은 근보다 적고요. 이렇게 되겠죠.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a의 범위를 찾는 거니까요. 팔보다 작다. 팔보다 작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보다도 작아야 되고요. 자, 이보다도 작아야 되고, 그 다음 사보다 크든가, 사보다 크든가 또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든가. 그러면 세 개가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를 찾는 거니까 바로 요 범위가 되겠죠. 따라서 어, 서로 다 근이 세 실근이 되려면 따라서 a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되는데 정수 a의 최대값이라 했어요. 정수 a의 최대값 a는 뭐가 될까요? 정, 저 범위에서 정수 a의 최대값은 누가 돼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이제 서로 다른 두 음의 실근. 그러면 판별식, 판별식은 여전히 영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요거 풀어놓은 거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따라서 a는 팔보다는 어때야 돼요? 작아야 돼요. 자, 두 번째 합.
합은 영보다 어때야 돼요? 작아야 돼요. 그렇죠. 지금 두 음의 실근이니까, 그렇죠? 합이 뭐죠? 마이너스 이에 a 마이너스 이였죠? 합이 마이너스 이에 a 마이너스 이인데 그것이 영보다 어때야 돼요? 합이 영보다 작아야 돼요. 양변을 마이너스로 나눈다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죠? 이렇게. 따라서 a는 이보다는 커야 돼요. 자, 곱은요. 두 음의 실근이었으니까 곱은 영보다 어때야 돼요? 영보다 커야 되겠죠? 어, 그렇죠. 그러면 a 마이너스 사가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a 플러스 일, 그건 똑같네요. 그죠? 영보다 크다. 그러면 큰 근보다 크고 또는 적은 근보다 적다. 이렇게 되겠죠. 달라진 거는 뭐밖에 없어요? 합밖에 없어요. 합이 아까는 영보다 크단데 지금 영보다 작다로 바뀐 거밖에 없는 거죠. A는 팔보다는 어때야 돼요? 팔보다는 작아야 돼요. A는 이보다는 커야 돼요. 이보다는 커야 되고요. 사보다는 크던지, 사보다는 크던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보다 작던지. 우리는 세 줄이 겹쳐지는 부분, 겹쳐지는 부분을 원해요. 그렇죠? 여기가 되겠죠? 따라서 A는 사에서 팔 사이에 있으면 서로 다른 두 음의 실근을 갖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뭐랬죠? 정수 A의 최소값. 정수 A, 사에서 팔 사이에 존재한 정수 A의 최소값은 뭐가 될까요? 오가 되겠죠. 그렇죠? 오. 그래서 A의 최소값은 오가 되고요. 그들을 서로 뭐하라 그랬어요? 그들을 서로 곱하라 그랬죠. M, M을 곱하라. 따라서 정답은 마이너스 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